안녕하세요. 넘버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오만 구 층이 아니라 어, 사 번 굳어버린 용암지대에 내려왔습니다. 오늘 몽섬 리뉴얼 되면서 제 부캐들, 아, 부계정들 몽섬 다 돌았는데요. 몽섬이랑 침묵의 동굴 이렇게 각각 두 시간씩 돌았는데 아덴이 한 천만 이상씩 벌리는 것 같아요. 와, 대단하죠? 스펙도 별로 안 좋은 애들인데 그래서 어, 이걸로도 한번 몽섬을 돌을 겸 잠깐 내려왔다가 저희 혈원분이 또 지금 폭젠존에 라인이 다 빠졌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이 사 번 굳어버린 용암지대에 와서 파이어스톰으로 막 갈기면서 진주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 몽섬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가야 되나 지금 고민이에요. 오늘 조금 갔는데 괜찮더라고 정말. 자, 그리고 제가 이 계정 원래 구 층에서 안 내려오기로 유명한 계정이죠. 좀 마인드를 바꿔서요. 구 층에서 하루에 다섯 시간씩은 내려올 생각입니다. 지금 진주, 드래곤의 진주도 보시면 제가 맨날 명코로 이거를 수급했거든요. 명코 백 개, 명코 삼천 개로, 어, 진주 백 개를 수급했었는데 명코도 일단 너무 아깝고요. 그 다음, 어, 저희가, 제가 지금 오랜만에 보시면 제 아덴이 지금 이천 정도로 올라와 있어요. 제가 항상 몇천 원, 몇만 원, 몇십만 원 막 이렇게 있었거든요. <laughs> 오히려 다이아가 아덴보다 더 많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개털이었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아덴이 좀 있죠? 네, 어둠의 수련동 던전 이 층 폭젠존 하루 다섯 시간씩 돌아서, 어, 이 아덴이랑 그 다음 진주는 좀 수급을 하려고 합니다. 네, 어제부터 그렇게 하고, 하고 있고요. 일단 오늘 어제 득템 영상 먼저 공개를 하고 그 다음 큐 앤 에이, 저한테 질문하신 분들이 꽤 많아서 큐 앤 에이까지 같이, 어, 질문에 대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득템 목록 먼저 공개합니다. 일단 어제는, 어, 오만에서 거의 안 내려왔던 것 같아요. 시충석 이십 개 썼고 어, 보시면 제가 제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만 구 층 이동주문서 열네 개죠. 보통 한 시간에 저게 평균적으로 하나 정도 먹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 어제는 열다섯 시간 정도 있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열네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오늘도 열두 시간 정도 있었다는 걸 의미하죠. 자, 일단 볼게요. 어제 득템 목록 먼저 보겠습니다. 어, 잠깐.
공동 현관에서 문자 신호가 옵니다.
배달시킨 게 왔네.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어제 득템 목록. 일단 어둠의 수련던전 어, 다섯 시간 놀아서 아덴 뭐 구백만 원 정도 벌었고요. 그 다음 파템도 두 개 먹었습니다. 소채, 은망, 그 다음 어둠의 수련던전에서 어둠의 망토도 나오고요. 봉축 어제 두 개 먹었고요. 어둠의 증표 백이 개, 시충석 일곱 개, 그 다음 십 층 주문서 세 개, 구 층 주문서 열네 개, 할파스의 집념 백칠십오 개 이렇게 먹었네요. 꽤 많이 먹었죠. 그리고 오늘은, 어, 지금 계속 본토에서 사장 중이기 때문에 돈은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근데 아직 어둠의 수련 던전을 돌지 않았습니다. 아까 몽섬에서 그냥 깔짝 돌고 여기에서만 그냥 계속 있어요. 그렇게 됐고, 어, 오늘은 봉이방 하나, 봉축 하나, 시충석 여덟 개, 십 층 주문서 세 개, 구 층 주문서 열두 개. 이 풍룡의 파편도 은근히 잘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게 아까 두 시간 돌았던 계정이 스무 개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얼마 안 돌았는데 네 개나 먹은 거 보면. 네, 그리고 할파스의 집념 백삼 개 먹은 게 보입니다. 꽤 잘 먹었죠? 이 정도면. 어제 특히 뭐 봉축 두 개에 파템 두 개면 음, 되게 잘 먹은 날입니다. 아, 그리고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삼십삼 퍼센트가 되면 어, 룬을 두 개 찰 수 있잖아요. 하나는 당연히 지식의 룬이겠고 또 하나는 뭘 차야 하나요? <laughs> 일단 민첩의 룬을 하나 만들어 놓긴 했는데 민눈 차는 게 맞는 거겠죠? 이거 잘 아시는 분들 계시면 좀 알려주세요.
네, 그리고 어, 득템 목록은 여기까지 하고 <clears throat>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큐 앤 에이 시간 한번 가져볼 건데요. 어, 제가 며칠 전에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영상을 남긴 적이 있는데 질문들이 꽤 많이 왔습니다. 네, 첫 번째, 어, 클레이 엽스님이 영상 잘 보고 있어요. 마명 사십사, 팔십육 렙인데 증표 육백 개 이상 죽어도 안 되더라고요. 마명이 부족한 건가요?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 음, 제가 볼 때 마명이 절대 부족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팔십일 렙 부캐가 있는데 걔 마, 마명 사십육이거든요. 그리고 방어도 백사십육 방? 이뮨 있고 이런데 걔도 거의 육백 개 이상 꾸준히 먹어요. 제가 볼 때는 너무 클레이앱스님이 사람이 많으실 때 돌리지 않, 않, 않나 싶어요. 아니면 그 서버가 사람이 너무 많나? 음, 저는 그래서 보통, 어, 열두 시 땡 하면 캐릭 하나 집어 넣어놓고, 그 다음에 아침에 혹시 출근하는 날이면 토요일날 출근을 하면 출근하기 전에 한 일곱 시쯤 또 집어 던져놓고 이러거든요. 한번 시간대를 변경해가지고, 음, 진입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케어님. 궁금한 게 혹시 한 달 동안 시충석은 구매 안 하셨나요? 네, 케어님, 저 한 달 오만 구층 살면서 시충석 풀로 사고 있습니다. 풀로 사고 있어요. 지금도 보시면, 어, 아, 저기 바뀌었네. 잠시만요. 지금도 보시면, 음, 여섯 개밖에 없네요. 시충석 떨어지면 거의 사재기 해가지고, 어, 다이아 있는 걸로 시충석은 다 빠방하게 삽니다. 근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시충석 값이 주문서 구 층이랑 십 층 주문서 판 거랑 거의 이게 똔똔 돼요. 그래서 제 순수익은 시충석 빼고 구매, 구매 비용 빼고 순수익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 순수익은 봉축, 파템, 할파스 이거 판 금액이 순수익입니다. 그 다음에 라던에서 나오는 빨템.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먹는 시충석이랑 층 주문석 값은 거의 시충석 구매 비용으로 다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노네임님, 법사 무과금인데 하프엘릭은 어떤 순서로 찍는 게 좋은가요? 순서 좀 알고 싶어요.
노네임님 근데 정말 죄송한데 어, 저희가 지금 법사를 일부터 육성해보는 게 처음이에요. 제 부캐 리세마라 부계정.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도움이 되고 싶은데, 근데 제가 지금 캐릭은 그래도 이것저것 업어와서 하고 있잖아요. 이 캐릭도 같이 보시면 어, 하프엘릭이 물방 다 찍혀있고 데미지 리덕 다 찍혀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일곱 개는 뭐 스펠 파워나 아니면 피브이이 데미지 리덕 요거만 찍으면 될 것 같거든요. 어차피 저는 오만 구 층에서 거의 안 내려오는 법사라서 물방이랑 리덕, 피브이, 피브이이 리덕 요 세 개가 가장 우선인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요. 법사 한 번도 안 키워본 제 생각입니다. 네, 일단 물방이랑 리덕 먼저 찍으십시오. 마지막입니다. 빠기님. 아, 빠기님 진짜 자주 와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매번 감사드립니다. 팔십팔 렐 백육십육 방 마명 사십일 스펠파워 육십 어디서 사냥하는 게 좋을까요? 어... 마명 사십일이면 제가 볼 때 오만 구 층은 좀 힘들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오만 육 층 아니면 구 층도 그냥 한번 돌아가면은 계속 돌려, 돌리셔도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턴이 잘 걸릴까요? 사십일이면? 잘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빠기님, 제가 제 영상 보고서 법사 계정 업어오셔가지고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음, 턴이 잘 걸리는지 나중에 후기 좀 알려주세요. 제가 볼 때는 오만 칠 층이랑 아니면 뭐 스펠 파워 같은 게 나쁘지 않으니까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도움이 안 돼 죄송합니다. 네, 이상 음, 도움 안 되는 큐 앤 에이 남겨드렸고요. 보통 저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어, 저는 무조건 그 밑에 답글을 남기지만 제 답글을 보고 그 밑에 또 다른 분들이 제가 틀리면, 음, 그 밑에 또 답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제 영상 어쨌든 마법사 육성 영상이니까, 어, 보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음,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너무 길었네요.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